안녕하세요. 반려동물 행동교정 전문가 연암대학교 교수 이흥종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반려견과 보호자들 만나면서 보다 효과적인 반려견 교육 방법을 연구해 왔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긍정 강화 교육으로 대표적인 방법 클리커 트레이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반려견과 보호자 간의 소통을 강화하고 반려견의 행동을 긍정으로 변화시키는 좋은 교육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클리커 트레이닝이란 무엇일까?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클리커 무엇인지 아시죠? 바로 이것입니다. 클리커 트레이닝은 정확한 타이밍 활용을 해서 행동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반려동물이 올바른 행동할 때마다 클리커 소리를 내고 똑딱 곧바로 바로 간식이나 장난감을 통해서 보상을 해주는 거, 타이밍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명령어 훈련보다 빠르고 쉽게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클리커 트레이닝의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 긍정적 강화. 클리커 트레이닝은 긍정적인 행동을 강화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려견이 올바른 행동을 했을 때 clicker를 사용하여 그 행동에 칭찬하고 보상 또는 간식을 주는 방식입니다. 이는 반려견이 좋은 행동을 반복하도록 유도하는 데 효과적이다. clicker를 통해서 스스로 이해하고 보상받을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 두 번째는 명확한 의사소통. clicker는 반려견은 내가 방금 한 행동이 바로 내가 원한 행동이야 라는 명확한 신호를 줄 수 있는 거. 즉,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앉는 동작을 보여줬을 때 클릭을 하면 그래, 올바른 행동이야. 완전히 앉았을 때 보상이 나와. 이해가셨죠? 즉, 신호를 줄 수 있는 거. 이것은 반려견과 의사소통을 개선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 자, 세 번째, 훈련의 효율성. 클리커 트레이닝은 정확한 타이밍 행동으로 강화되기 때문에 반려견이 더 빠르게 학습할 수 있다입니다. 초보자나 훈련에 익숙하지 않은 견주들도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이다. 즉, clicker는 어렸을 때 다양한 동작들을 보여줬을 때 똑딱 똑딱 간식 던져주고 간식. 그러면 우리 반려견은 소리에 대한 반응을 하거든요. 소리에 대한 반응을 했을 때 집중력은 누구에게? 바로 보호자 눈에 가게 되십니다. 눈에 갔을 때 클릭을 통해서 바른 행동을 취할 때마다 클릭의 효과, 보상이 나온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고요. 처음 시작할 때는 어렵겠지만 원리를 깨우치고 반려견과 보호자와 내가 주어진 명령을 서로 공감하고 소통할 때 클릭에서 서로 배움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것을 알 수 있다입니다. 자, 이번에는 행동 교정에 필요합니다. 자, 행동 교정에서도 반려견이 문제 행동을 보일 때 클리커 트레이닝을 통해서 원하는 행동을 강화함으로써 문제 행동 교정을 할 수 있다입니다. 즉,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면 클릭을 하지 않죠. 예를 들어서 보호자와 반려견이 다른 시선이 각기 달라졌어요. 시선이 각기 달랐을 때는 클릭을 하지 않습니다. 보호자 눈을 쳐다봤을 때 클릭을 통해서 집중을 하게 되고 문제가 되는 것을 최소화로 줄여줄 수 있는 훈련 효과를 볼 수 있다입니다. 이해가셨죠? 자, 이렇게 쉽게 배울 수 있는 장점, 클리커 트레이닝법 어떻게 배워야 하는지 여러분들 아셔야 되겠죠? 클리커 트레이닝 실습하기 일 단계, 클리커 소리 적용하기. 자, 똑딱. 자, 똑딱 소리에 반응할 때마다 즉시 보상을 제공하고, 보상은 강아지에게 가장 좋아하는 간식으로 시작해 점차 일반적인 간식으로 옮겨갑니다. 즉, 클리커 소리 적용할 때는 처음부터 똑딱똑딱 하게 되면 소리에 대해서 우리 반려견은 무엇을 나에게 요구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리 내주시고 그냥 간식을 던져주세요. 그냥 누르고 그냥 간식 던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간식을 따라가서 먹게 돼 있어요. 소리가 나면 간식이 나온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반려견의 소리에 집중을 하고 보호자 소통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clicker를 인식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합니다. 이 단계입니다. 행동과 보상의 연결. 반려견이 특정 행동을 했을 때 클리커 소리와 보상을 연결시켜주는 단계입니다. 자, 볼까요? 앉아를 가르쳐 볼게요. 서서히 앉았을 때 클리커 소리를 나면 보호자에게 집중을 합니다. 집중을 하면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찾아내겠죠. 그럼 살며시 엉덩이를 눌러서 앉게 되는 동작을 가르쳐주면 엉덩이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순간 클릭을 합니다. 일 단계에서는 그냥 클리커 소리를 던져서 먹게끔 하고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다고 하면, 이 단계에선 동작을 가르쳐주는 거, 엉덩이가 살며시 내려가면 클리커, 앉고 나면 바로 보상. 그래야지만 동작을 가르칠 수 있다입니다. 동작의 연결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교육시켜주는 것. 자, 교육 시 유의사항 한번 클릭하세요. 교육은 짧게 하기. 좋은 행동에 클릭하고 나쁜 행동을 했을 때, 즉 보호자가 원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클릭하지 않습니다. 자, 보호자가 원하는 일이 자발적이거나 또는 우연히 일어나면 클릭합니다. 그리고 동작을 연결했을 때 클릭, 동작에서 다른 나쁜 행동을 했을 때는 클릭하지 않습니다. 나쁜 행동을 하게 되면 클릭하지 않으면 우리 반려견은 스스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면 클릭이 나오고 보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스스로 생각하는 훈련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리커 훈련법을 시도를 하게 되면 보호자는 우리 반려견 행동 관찰을 하는 눈이 굉장히 빨리 발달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놀면서 작은 미세한 동작에 반응했을 때 클릭을 통해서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급적 처음 시도하실 때는 어디에서? 조용한 장소에서 시작하세요. 주변에서 다양한 소음이라든지 유혹할 수 있는 기반이 많이 있다고 하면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지니까 조용한 장소에서 보호자, 우리 개가 같이 클릭할 수 있는 교육을 시켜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클리커 트레이닝 언제 할까? 훈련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부터 훈련한다고 보시면 돼요. 반려견의 일상생활 속에서 클리커 트레이닝을 자연스럽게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산책 중이거나 집에서 놀이하는 시간에도 클리커 트레이닝을 적용해 반려견의 자발적인 행동을 강화할 수 있다. 실내에서 초인종이 띵동하게 울리, 울리게 되면 우리 반려견들은 굉장히 많이 짖게 되죠. 짖기 이전에 띵동 소리와 함께 클리커 소리를 내주고 보상을 통해서 누가 와도 차분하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생활 속에서 만들어 주시면 좋고요. 또 산책 나갔을 때 다른 반려견을 만났을 때 관심을 갖거나 또는 기질적으로 짖음과 공격성을 보이려고 했을 때 클릭을 통해서 클릭을 통해서 바른 행동을 하고 보호자가 함께 걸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클리커 트레이닝 할 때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연결할 수 있다는 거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클리커 트레이닝은 반려견과 보호자 모두에게 유익한 소통의 도구이다. 여러분들 클리커 트레이닝을 통해 반려견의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보시고요. 꾸준히 반복하고 일관성 있게 훈련에 임하신다면 여러분과 반려견 관계는 더욱 깊어질 것이라는 거. 오늘 강의가 반려견과 소중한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